그 저 게임 작업하고 있을 때.
여러분, 내가 수능을 할 거예요. 근데 이러고 있으니까 진짜 너무 너무 그 뽕이 차오르는데 이거 여기 마크 너무 간지다. 아유, 안 되겠어. 가야겠어 여기. 십이수라니.
이때 미분계수 제로, 이때 함수값 제로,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얘는 그냥 큰일 날로 그냥.
왜 터보의 아저씨 스피드전.
한평생이 지난 후.
타! 나의 이 야시로 농락은 그 누구도 피할 수 없. 자, 시험인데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 일곱 시간 시험지? 뭐 하고 있었어? 아, 참고로 여러분, 벼락치기는요 효과가 정말 탁월히 좋습니다. 어? 물론 평상시 공부 거의 하루 전날에 몰아치기 하면 한 네 시간밖에 안 자고 쭉 밤새면서 하고 바로 하고, 그게 훨씬 효과가 좋다는 거야. 단기 시험에서는 말, 단기에서는. 어! 나이스. 에이씨.
지금부터 시험 시작하겠습니다. 시험지 뒤집어서 푸시면 됩니다.
어? 어! 케인 영역. 어! 나이스. 어? 어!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도망가지 마! 맞서 싸워! 인제 파악 다 했는데 왜 나가? 너 압수! 귀찮아! 근데 왜 그만둬? 인제 지금 파악 다 했는데 왜 그만둬 왜? 나는 탈락되더라도 너가 우승하면 된다고. 너 어? 어. 미래는 너의 손에 달려있다.
안 달려 있어. 응원 안 해.